방송사 보도국. 국내외의 새로운 소식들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들어오고 뉴스가 만들어집니다. 이 뉴스들은 신문이나 방송 채널을 통해 시청자에게 전달돼 왔죠. 우리 주변은 이렇게 늘 뉴스로 넘쳐납니다. 뉴스 없는 세상은 어쩌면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엔 저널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공정성과 객관성을 생명으로 시청자, 독자에게 뉴스를 전달해 왔습니다. 그런데 몇 해 전부터 이러한 뉴스의 생산과 소비 과정에 변화의 물결이 밀어닥치고 있습니다. 뉴미디어 학자들은 사람들이 더 이상 기존의 방식으로 뉴스를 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뉴스를 보는 사람과 생산하는 사람 자체의 구분이 모호해지는 시대가 왔다고 합니다. 인터넷과 스마트 기기가 만든 소셜미디어의 혁명입니다. 소셜미디어의 시대는 지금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언론은 이 시대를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지난 사월 사일과 오일 한국언론진흥재단과 한국의 온라인 저널리스트들은 미국 오스틴에서 열리는 국제 온라인 저널리즘 심포지움 ISOJ 이공일사에 참가했습니다. 첫 순서는 저널리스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도구들을 소개한 사회자 제닌 워너였습니다. 눈길을 끈 것 중에 하나는 기사를 쓰는 로봇. 지난 삼월 십칠일 엘에이 타임스에 실린 지진 기사는 지진이 일어난 지 팔 분 만에 보도가 됐습니다. 자동 번역기처럼 어색한 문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의외로 기사의 질은 괜찮았습니다. 이런 로봇 기자를 통해 앞으로는 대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대량의 기사 생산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영상입니다. 전 같으면 할리우드 대형 스튜디오에서나 만들 수 있었을 법한 이 영상은 페이스북에서 코리도 디지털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젊은 영화 제작자 그룹에 의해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So these
이것을 가능케 한 것이 바로 드론이라 불리는 무인 항공기인데요.
want to win one? We're giving away a little gimbal here, a two-axis gimbal that stabilizes.
군사용으로 사용되던 것이 이젠 촬영용으로 소형화되면서 뉴스 제작이 용이해지고 있습니다.
And this is really what's letting us do this.
매트 화이트 교수가 이 드론의 가능성에 대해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무인 비행기는 아직 법적인 장애가 있긴 하지만 향후 재난보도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날 가장 인기를 끌었던 사람은 일 인 저널리스트인 팀 풀이었습니다. 팀 풀은 우크라이나, 터키, 월스트리트 등의 시위 현장을 다니며 일 인 제작을 하고 있는 젊은 저널리스트입니다.
예전 같으면 최소한 위성 중계차가 출동하여 취재하는 것이 가장 간소한 취재 방식이었을 법한 이런 상황에서 그가 사용한 것은 두 대의 모바일 폰이었습니다.
This is a Galaxy S three and an iPhone five. They're both equipped with the E F P controller that acts as a drone when I'm running a live.
그의 백팩을 구성하는 것은 모바일 폰, 노트북, 마이크, 그리고 소형 무인 비행기, 드론입니다.
ASUS is handles all the video editing from any vantage It puts aerial coverage
비행기를 날려 시위 현장을 공중 촬영하고 휴대폰으로 시위대를 촬영하여 생방송을 하는 것, 과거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입니다.
from any vantage inexpensive.
이제 통신용 글래스에 시계까지 등장하며 취재의 방식과 범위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Speaks Spanish. But no, I, I was gonna. I can with word blindness you can translate.
세계는 이제 몸에 입고 차는 커뮤니케이션 도구들을 앞다퉈 내놓으며 취재의 한계를 무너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Pizza Pizza Lista.
이러한 도구들이 만들어가는 뉴스의 미래, 어떤 모습일까요?
two twenty-one P M and fifteenth Street.
이번 심포지움에서 만난 인터넷의 선구자 뉴욕대학교 제이 로젠 교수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통 미디어는 이전 방식을 고수하지 말고 새로운 디지털 환경에 맞춰 빠르게 적응해야 한다. 저널리즘의 미래는 소셜, 모바일, 글로벌이 중요한 요소다. 저널리즘의 미래, 다음 시간에 다시 탐험해 보겠습니다.